안녕하세요. 아는 언니 둥지점가?
옆집 오빠 유쌤입니다.
네, 잘 지내셨어요?
네, 반갑습니다.
네, 진짜 이번 사례 나 할 말 많아.
아, 진짜요? <laughs>
네. 아유, 이거 진짜 읽으세요 안 해도 내가 읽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진짜.
아, 제가 한번 사례 읽어볼까요?
네.
네.
안 돼요. 제가 읽을 거예요.
아, 그럴까요?
아, 네.
<laughs> 근데 사례 제목이 보니까 남편 보면 화가 나요 이런 거네요.
나도 그렇잖아. 우리 여자는 다 그래. 일하는 여자들은 진짜 남편 보면 화가 나요. 왜? 이 사례를 보니까 아니, 출산을 했어요. 이 31살에 이 젊은 워킹우먼이 출산을 했어요. 출산한 것만 해도 너무 힘든데, 몸도 안 나아진 데다가 업무에 또 회사 가면 집중이 안 되고 몸이 일단 피곤해요.
음,
아기가 밤잠을 못 자고 서로 밤낮 바뀌면 힘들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집에 가면 남편 보면 화가 나는 거야. 왜냐하면 화가 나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만 짜증났다가 이제 분노로 변한대요.
아하,
그래가지고 아, 이게 좀 지나면 괜찮겠지 했는데도 불면증에다가 소화장애까지 걸린대요.
어허.
그게 어떡하냐고요, 이거.
그러니까요. 너무 힘들겠는데요. 남편이 근데 무슨 죄일까요? 남편이, 왜 분노 유발자인가요?
아, 그럼요. 애를 혼자 만드냐고요. 제가 이분 사례를 보니까 이 출산을 한 다음에 겪게 되는 산후 우울증도 좀 겪고 계신 것 같아요.
음, 음, 아하,
그래서 이럴 때 원래는 집에서 좀 쉬어야 되는데 또 일을 하잖아요.
음, 그쵸, 그쵸.
애만 키우는 게 아니라 인생에서 진짜 힘든 시기거든요, 이때가.
맞아요.
그래서 업무도 집중이 안 되는데 일단 힘이 없고 지치니까 자꾸 분노가 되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.
진짜 그럴 것 같아요. 음, 음.
근데 남편이 좀 도와줬으면 하는데 남편이 뭐 도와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아, 남편이,
네. 그게 진짜 속상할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유쌤이 얘기해줘야 돼요.
아,
이거는.
남편이 좀 일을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될 텐데.
그걸 왜 안 도와주는 거야?
그걸 왜 안 도와줄까요? 아내분과 남편분이 육아라든지 아니면 가정생활의 관리, 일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협의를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
맞아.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거는 같이 해야 되는 거야.
그렇죠.
네.
실제로는 예전에는 이제 남편들하고 얘기를 해보면, 아, 육아를 도와준다. 또는 뭐 설거지를 도와준다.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, 최근에는 도와주는 게 아니라, 누구의 일이다.
우리의 일, 우리의 일.
우리의 일이다.
그것만 들어도 덜 속상해져.
맞아요. 그러니까요.
네.
그 육아를 한다는 거는 결국에 아내의 몫이 아니라, 그죠? 부부 공동의 몫이고, 그 아이는 아내의 아이가 아니라, 그죠?
그렇지. 만들 때 둘이 만들었잖아.
우리의 아이인 거죠.
그러니까요.
맞아요. 근데 특히 아이가 어릴 때는 정말 손이 많이 가잖아요.
맞아요.
어떠셨어요, 우리 둥지쌤?
아, 말로 할 수 없었죠. 진짜. 예. 근데 그런 거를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일이다. 이렇게 받아주면요. 그 자체로 스트레스가 반은 줄 것 같아요. 예.
그리고 요즘에는 또 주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부부가 공동으로 이렇게 육아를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더 남편의 도움이 또는 그 역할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.
음, 음. 네. 그러니까 일도 도와주고요. 또 두 번째 또 해주신다면 뭐가 될까요?
정말 필요한 거는 어떤 부분에서 서운했는지 또는 어떤 부분에서 위로가 필요했는지 부부간의 감정에 대한 깊은 감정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대화들을 하는 시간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 정말 감동할 것 같아. 일도 도와주지, 이게 기분도 알아주지. 그런 남자가 있긴 있어요, 진짜?
맞아요. 맞아요. 그럴 때, 그죠?
아,
아내가 정말 힘들었겠다. 너무 피곤했겠다.
네. 네.
너무 좀 안타까웠겠다. 이런 얘기들을
네. 유쌤은 그렇게 하고 계신 거 맞죠?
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. <laughs> 그러게요. 그래서 그렇게 감정을 알아주는 대화들을 한 번씩 남편분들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, 네.
네.
그러면 같이 있는 시간 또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?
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 전문적인 용어로 퀄리티 타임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일도 하고 뭐 맞벌이 가정이 많기 때문에 바쁜 시간들이 많잖아요.
음, 그거 바쁘지. 예, 시간을 많이 못 내요.
그러니까 시간을 충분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시간, 그런 양질의 시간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것들을 계속 계획하는 거죠.
음, 퀄리티 있는 시간. 예.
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?
뭐, 우리 이게 좀 규칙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규칙적으로.
예, 주말에 토요일에 저녁 식사는, 어, 아내가 맛집 찾아가지고 아내 먹고 싶은 거 꼭 먹어주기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하, 아, 맛있는 거.
네, 맛있는 거 좋아요.
<laughs> 좋습니다.
네. 네.
그러한 부부간에 서로 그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품질이 좋은 시간들을 가져보는 거, 계획하는 거.
음,
요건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 될 것 같네요.
네. 네. 아유, 우리 이걸 보시는 모든 직장맘들이요. 힘내시고요. 유쌤 같은 남편이 꼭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봐요.